우리 어떤 어떤 친구가 왔는지 손 번쩍 들어서 하나님이 보실 수 있게 멋지게 인사해 주세요. 누가 왔을까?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어, 우리 유한이도 왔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시아도 왔어요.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 우리 기훈이도 왔고 하나님 저, 우리 시우리랑 하윤이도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와, 선생님 보니까 우리 지효랑 준영이랑 승재가 오, 손에 번쩍 드는 게 오, 너무 멋있는데. 누가 왔을까? 왔어요. 우리 하윤이, 서윤이도 왔고
마음으로 기다려.
또 누가 왔을까? 우리 예솔이랑 하정이랑 예원이도 왔대. 우리 재원이랑 하람이도 왔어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자리에 계신 하나님
예배해요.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와, 친구들 최고. 선생님 봤더니 어, 조금만 기다려줘. 친구들이 다 멋지게 인사해서 하나님이 오, 오늘도 멋쟁이 친구들이 나를 예배하러 왔군 하면서 기뻐하고 계시다는 소식이 방금 선생님한테 들렸어. 선생님 다 들었어. 근데 얘들아, 오늘 몇 월 달이지? 칠월. 뭐? 맞아. 칠월 달인데 우리 다음 주에 말씀 암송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목소리를 요만하게 할 건데 그래도 괜찮을까? 안 될 것 같은데 친구들 목소리 요만하게 해도 괜찮을까? 맞아. 선생님이 요만할 거 할 건데 친구들이 멋지게 불러줄 수 있어요? 오, 멋지게 불러줄 수 있는 친구가 몇 명 보여? 오, 승재 최고야. 오, 우리 말씀 찬양도 멋지게 해주세요. 오, 자, 우리 준비된 자세로 기다려볼까? 오, 시아도 벌떡 일어났고 우리 시율이도 <laughs> 시율이 최고. 준비. 우리 친구들이 말씀 찬양 다 외웠을 것 같아. 멋지게 해보아요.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우리 친구들 말씀 찬양 다 연습했지요? 집에서 멋지게 해주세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온전하게
우와, 다 잘하는데?
모든 능력을 하려 함이라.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도 멋지게 해볼까요?
아멘.
역시 우리 친구들은 아멘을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오, 이번에 할 때는 하나님께서 들으시게 멋진 목소리로 예쁘게 해주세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우와, 집에서 다 연습했나봐.
모든 능력을 하려 함이라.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우와, 얘들아, 하나님이 위에서 들으시고 깜짝 놀라셨대. 한 번 더 할래? 우리 말씀 찬양 한 번 더 해볼 건데 이번에는 율동도 찬양도 서, 선생님보다 더 크게 할 수 있어요? 안 될 것 같은데 선생님보다 더 잘할 수 있어요? 선생님도 엄청 엄청 열심히 해야지. 선생님 더 열심히 해야겠다. 선생님 찬양 틀어주세요. 선생님이 더 예쁘게 할 거야. 어, 우리 친구들 선생님보다 과연 더 예쁘게 할 수 있는지 지켜볼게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능력을 하려 함이라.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오, 이번에 선생님이랑 동점인 것 같아. 비슷했던 것 같아. 선생님 더 열심히 해야겠다. 친구들 이기려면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이는 온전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능력을 하려 함이라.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우와. 오, 선생님 진짜 열심히 했는데 친구들이 선생님보다 잘하는 것 같아. 어때? 누가 더 잘한 것 같아, 얘들아? 시율이? 선생님이 잘했어? 친구들이 잘했어? 조금만 기다려줘. 누가 더 잘한 것 같아요? 친구들이, 맞아. 친구들이 더 잘한 것 같아. 역시 친구들 최고. 우리 다음 찬양은 우리 지금 누구를 위해서 찬양했어요? 맞아. 하나님을 위해서 찬양했지. 우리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멋지게 찬양해 볼 건데, 얘들아, 아침에 오면서 하늘에 떠 있는 구름 봤어요? 비가 내려서 잘 못 봤나? 잘 봤어요? 맞아. 이 세상은 다 누가 만드셨다고, 승재야?
맞아, 하나님이 만드셨어. 그런 하나님을 손 쭉쭉 뻗어서 멋지게 찬양할 건데, 어, 우리 지우 왔다. 우리 멋지게 찬양해 볼 거예요. 율동 준비 다시 해야겠다. 율동 준비. 우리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하고 멋지게 찬양해 볼 거예요. 헉, 우리 보니까 오늘 뒤에 일곱 살 형님들이 벌써 준비가 됐어. 완전 최고야. 헉, 선생님 찬양 틀어주세요. 어, 우리 바짝 준비하고 있다. 하나님이 뭘 만드셨는지 찬양하면서 잘 생각해 보아요.
솔솔솔 시원한 바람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첨벙첨벙 시원한 바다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아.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와, 우리 친구들 다 목소리 높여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아, 여러분 사랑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 지우도 멋지게 하고 있는데.
새하얀 구름과 하늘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초록초록 높다란 산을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해요. 날 위해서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우와,
하나님 감사해요.
우와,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와, 우와, 우리 친구들이 찬양하는 소리가 하나님한테까지 다 닿았을 것 같아. 다리 안 부러진 것 같은데. 부러질 만큼 열심히 했구나. 우리 다음 찬양은 뭘까, 얘들아? 맞아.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얘들아 우리만 알까? 진짜 선생님만 알고 있고 안 알려줘야지 하면 맞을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맞아. 시아처럼 다른 사람들한테도 예수님 믿으세요, 하나님 믿으세요 하고 말할 건데 멋지게 전해볼게요. 선생님 찬양 틀어주세요. 우리 저 위에까지 들릴 만큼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멋지게 예수님 전해봐요. 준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 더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받아요.
구원받아요.
다시 한번 예수님
예수님
믿으세요. 반대쪽으로
예수님
믿으세요. 앞에 보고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우와, 우리 친구들 위에까지 다 들릴 것 같아요. 한 번 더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우리 다 같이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역시 우리 친구들 최고야. 예수님 믿으세요 목소리가 저 땅끝까지 들렸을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이제 시간이 되어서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릴 거예요. 헉, 오늘 찬양 최고로 잘했으니까 예배도 최고로 잘 드릴 것 같아. 선생님의 기대가 맞겠지? 우리 우리들의 고백으로 같이 예배 시작할게요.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우리 마음 모두 모아 고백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배합니다.
하나님 예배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두 손 예쁘게 모으고 두 눈도 예쁘게 꼭 감고 기도드릴 거예요. 눈 뜬 친구 없겠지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비가 오는 날씨 가운데에도 저희 친구들을 안전하게 교회까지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친구들이 일주일 동안 잘못한 것들이 있다면 모두 용서해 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가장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교회에 나온 저희 친구들의 예쁜 마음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언제나 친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게 흘러 넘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유치원에서나 집에서나 어디서나 삶으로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줄 줄 아는 멋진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전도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알아가고 믿음이 자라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친구들, 샬롬, 샬롬. 친구들, 오늘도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친구들, 음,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어, 전해줄 거예요. 우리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까요? 나는 예수, 나는 예수님을 전해요. 나는 예수님을 전해요. 음, 따라 읽어볼게요. 자기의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디도서 일 장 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오, 멋진데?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이 하나님 말씀 전할 때 엉덩이는 제자리, 두 손은 무릎에, 두 귀는 쫑긋쫑긋 말씀 들어요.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오, 멋진데? 그럼 우리 말씀 준비! 시작! 말씀 속으로 쏙쏙!
멋진데 우리 친구들. 어, 여기 꼬불꼬불 수염 달린 아저씨 우리 몇 번 봤어. 혹시 누구, 누굴까? 어, 콧수염 아저씨. 바울이야, 바울. 바울. 맞아. 바울이 고린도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이랑 뚝딱뚝딱 함께, 어, 뚝딱뚝딱 함께 천막을 만드는 일을 하면서 함께 예수님을 전하, 전하는 일을 했어요. 그리고 바울은 많은 친구들이 있어서 힘을 내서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바울은 힘을 내서 누구를 전했다고? 맞아, 예수님, 하나님을 전했어요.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원자예요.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맞아, 우리의 구원자. 전도사님이 노래 가르쳐 줄 거야. 어, 예수님은 누구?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원자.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하, 아, 예수님은, 아니, 예수님은 누구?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원자. 맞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누구? 구원자. 맞아. 그래서 바울은 어, 예수님을 믿으세요. 우리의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면서 복음을 전했어. 그런데 사람들이 표정이 좋지가 않네. 싫어요, 싫어요. 나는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하면서 바울을 싫어하는 거야. 그래서 바울은 오호, 지쳐서 집으로 슬픈 마음으로 돌아왔어. 바울이 속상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와서 어떻게 했을까? 나 이제 예수님 안 전할래. 이렇게 했을까? 그럼 어떻게 했을까? 포기하지 않았어. 맞아. 그래서 바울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어. 하나님, 하나님, 저는 예수님이 참 좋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저 힘들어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했더니 글쎄, 뾰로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바울아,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한단다. 내가 늘 너에게 힘과 용기를 줄 거야. 그러니까 멈추지 말고 나를 전하렴. 이렇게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셨어. 그래서 바울은 예, 예수님, 맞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나는 용기를 내서 예수님을 전할 거야 하면서 바울이 힘을 얻었대. 바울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알고 두려워하지 않았어. 그래서 힘과 용기를 얻어서 다시 사람들에게 나갔대요. 그래서 더 힘껏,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누구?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원자. 한 번 더. 예수님은 누구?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원자. 맞아. 바울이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용, 힘과 용기를 내서 예수님을 전했더니 사람들이 귀를 쫑긋쫑긋하고 예수님 말씀을 들었대요. 그래서 어, 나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하면서 사람들이 점점 예수님을 믿게 되었대요. 친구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바울처럼 예수님을 전해라는 말씀을 우리에게도 주셨어요. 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돼요. 어떻게? 친구야, 친구야. 그럼 예수님이 누구야? 하면은 예수님은 누구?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원자. 맞아. 친구들에게 친구들아, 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원자야 하면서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전할 수 있어요? 예수님 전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이 누구야? 우리의 맞아요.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의 어린이로 예수님을 전한다고 예쁜 두 손으로 고백해보자. 반짝, 반짝, 예쁜 손. 어, 시우리는 예쁜 손이 준비가 안 됐는데. 반짝반짝. 전도사님 따라해볼까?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예수님을 전해요. 한 번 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예수님을 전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두 손으로 고백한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한테 어, 힘과 용기를 주세요라고 매일매일 기도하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아멘. 아멘.
좋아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예쁘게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이 힘들고 어려웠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며 힘과 용기를 얻어서 예수님을 끝까지 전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늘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헌금할 거예요. 헌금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요? 유, 유. 우리 친구들 더 찬양해 주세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 감사하여 이렇게 귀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담아 헌금할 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입술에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이 흘러넘치는 귀한 자녀 될 수 있도록 늘 함께 해주세요. 또 비가 오는 가운데 이렇게 귀한 발걸음 했사오니 하나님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늘 지켜주셔서 아프지 않도록 건강하도록 늘 지키시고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은 일어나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찬양할 거예요. 누가 누가 큰 소리로 찬양하나. 찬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먼저요. 자리에 앉아서.